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저희를 예배 자리 가운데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배 자리를 놓치지 않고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늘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날 참 많은 유혹이 저희에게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욕심과 세상의 즐거움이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나의 욕심을 선택하며 살아갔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켜내지 못했던 모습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 삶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건강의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신앙의 어려움 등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들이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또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오늘 말씀 전하시는 장선민 목사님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듣는 저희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저희 마음의 중심에 심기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